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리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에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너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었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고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인도하는 책임을 맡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여호와의 산에 올라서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받았습니다. 사십 일 동안을 시내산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단순히 산 위에 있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받게 되는 계명과 말씀은 이스라엘의 영적 수준을 높일 말씀이었고 또 이스라엘의 행복을 위해서 주어진 그런 계명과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서 모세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그랬던 것처럼 불평하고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세가 산에 너무 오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다가 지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더딤을 참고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모세가 정작 그들 앞에서 가르치고 인도할 때에는 그렇게 불순종하고 불평만 했던 이스라엘이 이번에는 모세가 빨리, 빨리 내려오지 않는다고 불평하며 모세를 대신하고 하나님을 대신할 신을 만들라고 아우성을 치면서 그들의 악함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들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숨어있던 패역함이 그들이 모세를 기다리는 동안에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하면서 아론을 협박하고 행패를 부렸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악한 모습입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행하지 말아야 할 최고의 악을 행하고 맙니다. 그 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등지고 그들 스스로 저주와 심판을 자청하는 자리로 가게 되어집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곧 그들의 행복을 위한 계명과 말씀을 주실 텐데 참지 못해서 복이 아닌 저주를 받고 말았던 것입니다. 모세가 곧 이어 정급판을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왔지만 그런데 결국, 결국 그 정급판이 깨어지고 마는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우리가 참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조용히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할 시간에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끼 먹을 밥 한 그릇을 준비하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물며 밥 한 끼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조용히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그 시간이 바로 가장 적절한 시간임을 잊지 마십시다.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가장 적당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행복을 위한 계명과 율법을 기다리지 못해 복을 저주로 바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야 할 때 가장 적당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